영화 다시 봄에서 정말 엄청나게 많은 분량을 소화해냈던 우리 이청아 씨입니다. 왼쪽부터 바라봐 주시죠. 아, 예인의 엄마로서 또 겪어야 됐던 감정들, 그리고 하루씩 어제로 흘러가면서 우리 이청아 씨가 느껴야만 했던 고민들, 그 속에서의 뭐 슬픔, 행복, 많은 감정들이 고스란히 스크린에서 묻어난다고 들었습니다. 오른쪽도 한 번만 더 봐주실까요? 네. 감사합니다. 자, 이번에는요, 이청아 씨 자리에 계신 상태에서
이렇게 너무 좋은 얘기를 해주셨는데 <laughs> 저는 처음에 종현 씨, 저는 전에 종현 씨가 그 악역을 연기하셨던 드라마를 재밌게 봤었어요. 그 달의 양이. 그래서 거기서는 굉장히 카리스마 있고 이렇게 막 아이라인도 진하고 약간 이런 정말 멋진 역할이었는데 이제 호민이라는 인물에 이제 홍종현 씨가 캐스팅이 되셨다는 얘기를 듣고, 근데 이제 저도 종현 씨에 대한 얘기는 많이 들었었어요. 굉장히 바르고 참 좋은 청년이라고.
음, 음.
근데 이제 근데 이 친구의 어떤 이런 날카로운 이미지나 이런 것들과 호민이라는 생각을 했는데, 저는 이 친구를 만나보고 그리고 현장에서 이제 연기하는 모습을 보고 제가 아마 극 중반에 종현 씨한테 그런 얘기를 드렸었던 것 같아요.
네.
좀 외람되지만 종현아, 너는 이런 약간 헐렁한 동네 형 같은 거 해도 너무너무너무 잘 어울리고 너무 매력이 있다.
예.
좀 모질한 거 해야 된다고 나한테.
아니요, 아니요. 그게 아니라 정말 굉장히 어떤 패셔니스타고 이렇게 비주얼이 굉장히 멋지시잖아요.
어어. 예.
근데 이런 멋을 다 뺐을 때에도 더 멋진 모습이 있어요.
또?
아까 말했던 어떤 그 동심이나 순수함처럼 사실 이 나이대의 남자가 이렇게 그 분위기를 계속 가지고 있기가 굉장히 힘들다라고 생각을 하는데, 저는 정말 그게 배우로서 엄청나게 큰 탤런트라고 생각을 해요.
음. 음.
그래서 호민이라는 역할을 홍종현이라는 배우가 안 했으면 과연 저렇게 맑게 웃을 수 있는 배우가 또 있었을까라는 생각을 하면서 오히려 와, 이 친구는 아직 자기를 100% 보여줄 수 있는 배역을 오히려 못 만났었구나라는 생각도 했었고, 그래서 저는 오히려 홍종현 씨랑 이 작품에서 만난 이후로 더 앞으로 종현 씨의 작품을 기대하게 된, 어떤 팬으로서 그리고 동료로서 그렇게 됐던 것 같습니다.
네. 음. 네.